두산밥캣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최근 투자자가 꼭 알아야 할 핵심 공시 두 개가 떴습니다. 첫 번째, 시월 십칠일 지주회사의 자회사 편입 공시입니다. 쉽게 말해 독일의 두산밥캣, 독일 프랑크푸르트 법인이라는 백 퍼센트 자회사를 새로 만들었다는 겁니다. 이건 유럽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장기적인 성장 포석이죠. 두 번째, 시월 이십이일 현금 배당 결정 공시입니다. 두산밥캣이 백 퍼센트 자회사인 두산밥캣 코리아로부터 무려 천사백구십오억 원의 중간 배당을 받기로 했습니다. 이 돈 중요합니다. 바로 우리 주주들에게 줄 분기 배당 재원과 운영자금으로 쓸 계획이거든요. 주주환원 신뢰도가 올라가죠. 따라서 두산밥캣은 단기 시세보다 안정적인 배당과 성장을 보는 중장기적 관점으로 접근하고 분할 매수하는 전략을 추천합니다. 지금 주가도 매수하기 괜찮은 편입니다. 더 자세한 외국인 지분율 분석과 투자 사이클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네이버에서 전자공시 탐구하는 파트너를 검색하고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.